한민족을 사랑하는 크레이지 컨설턴트 서영진의 컨쇼 이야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컨쇼 대표 서영진입니다. 자, 오늘 로스쿨 얘기 잠깐 할게요. 로스쿨을 가려면 도대체 대학교는 어떤 학과를 어떻게 준비를 해서 가야 될까요? 법대를 가면 되는 거 아닙니까? 그렇게 단순한 문제가 아닙니다. 자, 지금부터 그러면 로스쿨 어떻게 준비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까오. 자, 법학과에 지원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맞습니다. 로스쿨은 네, 법을 다루는 라인이기 때문에 네, 판사나 변호사나 검사가 되고 싶은 아이들이 진로희망에다가 그렇게 쓰겠죠. 그 다음에 법에 관련된 활동들을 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아이가 가야 되는 거는 바로 이런 법대를 가는 게 맞습니다. 근데 문제가 뭐냐면요, 로스쿨이 만들어지게 되면은 법학과를 만들 수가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대학교가 로스쿨을 설립하기 위해서 법학과를 다 없앴다라는 거죠. 그러면 서울대학교나 연대고대 그리고 성균관대학교 법학과가 없어요. 그러면 도대체 그 상위권 대학교를 가려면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되나요? 또 하나, 법대를 봤더니 가장 높은 대학교 보이십니까? 바로 동국대학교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우리 아이가 만약 일 등급 초반이에요. 우리 아이가 만약 일 등급 초반인데 우리 아이가 로스쿨을 가고 싶어요. 어 그러면 우리 아이가 가야 될 대학교는 동국대일까요? 네, 동국대학교 법학과를 가야 되잖아요. 또 하나, 동국대학교, 숭실대학교, 명지대, 성신여대, 숭실대학, 아니, 그러니까 숭실대학교, 어, 두 개가 있네요. 법학과, 얘네 국제법무랑 법학과가 있어서 그래요. 광운대학교, 국민대학교, 세종대학교, 네, 대학 레벨이 서성한 중경외시가 없네요. 그죠? 그러다 보니까 로스쿨 가는 아이들은 법대를 준비하면 안 될 수도 있어요. 특히 누구? 네, 학업 성적이 좀 나오는 우리 상위권 아이들은. 자, 그러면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될까요? 그거에 대해서 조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로스쿨 들어가는 아이들에 대한 입학 전공별 학과에 대해서 좀 나와 있는데요. 보시면 빨간 색깔이 법학과예요. 그러고 볼게요. 빨간 색깔이 많은 데를 좀 볼게요. 여기가 요렇게가 많아요. 그죠? 빨간 색깔이 여기가 좀 많은 편인데 자세히 보시면 강원대학교, 동아대학교, 그리고 영남대, 원광대학교, 그리고 전남전북 제주대학교 다 보이십니까? 지방 로스쿨인 겁니다. 지방 로스쿨을 갈 거면 법대를 가는 것도 방법이 될 수는 있는 것 같아요. 이해가시죠? 그러니까 아까 동국대학교나 숭실대학교나 숙명여대처럼 이런 법대를 통해서 지방 로스쿨을 준비하는 거는 네, 있어 보여요. 가능성이. 대신 서울 안에 있는 대학교, 이름 좀 있다라는 대학교 같은 경우는 솔직히 법라인이 거의 없어요. 그죠? 있더라도 조금밖에 없어요. 누굴 뽑냐면 바로 사회, 상경계열, 어문계열 이런 아이들을 뽑고요. 이 그 외에 아홉 계열이 여기에 나와 있는 아이들이 누구냐면 뭐 공대, 의대, 경찰대 애들도 있고요. 이런 아이들도 들어가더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로스쿨 단계 계열 학과들 어떻게 선발 인원이 들어가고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칠 위 자연계열이에요. 어, 그러니까 화학과나 물리과나 생물학과, 네, 생명과학과 이런, 네, 팔십일 명이 들어가고 있고요. 육 위 공학계열입니다. 공대 아이들. 네, 그러니까 전자공, 기계공 아이들이 있던가요? 네, 있더라는 겁니다. 오 위 사범계열입니다. 교육학과나 아니면은 뭐 국어교육, 뭐 이런 과학교육 아이들도 있을 건데요. 인문계 중심으로 좀 많더라. 사 위 법학계열입니다. 아까 봐, 봤던 법대 아이들이겠죠. 삼 위 인문계열입니다. 이 안에 철학과 들어가 있습니다. 저는 솔직히 철학과 되게 좋게 평가하거든요. 로스쿨 라인으로서는. 예전에 제가 로스쿨 교수님을 한번 만난 적이 있었는데요. 그때 그런 얘기를 하셨어요. 철학과 괜찮, 괜찮다. 왜 그러냐면 법이 사례와 판례와 이런 것들을 연구하는데 철학과가 도움이 된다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인문계열 안에 이런 철학과도 들어갈 수 있는 거고요. 이해가시죠? 어문계열도 들어갈 수 있겠죠. 이 위 상경계열, 일명 경영경제학과들. 이해가십니까? 대망의 일 위 사회계열입니다. 행정학과, 사회학과. 이해가십니까? 특히 행정학과. 왜 그러냐면 행정학과 같은 경우 들어가면 법을 배웁니다. 이런 것들을 통해서 준비를 할 수도 있겠죠. 자, 그랬을 때 한 대학교의 선발 비율을 가지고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어떤 아이들이 얼마나 지금 네, 로스쿨을 들어갔는지. 사회인문계열이, 사회인문계열이요. 이 인문계열 안에 경상계가 포함된 겁니다. 지금 사회인문계열이 육십칠 퍼센트나 되고요. 어문계열이 십칠 퍼센트 확 차이가 나네요. 이렇게 묶었습니다. 경상계랑 다 묶었을 때 결국은 인문, 경상, 사회계열 아이들이 로스쿨 라인을 다 형성을 하고 있어요. 법학이 없어요. 법학계열 십일 퍼센트밖에 안 된다라는 거죠. 왜? 대학 레벨이 낮거든요. 이거 제가 동국대학교나 뭐 이런 국민대학교 숙대를 무시하는 게 아닙니다. 그런데 로스쿨 라인으로 봤을 때 네, 대학 레벨이 낮게 보일 수 있는 거 아닐까요? 공대계열 아이들도 있네요. 이해가시죠? 이런 식으로 자, 여기에서 보여주는 계열의 순위만 봤을 때 로스쿨을 갈 때는 생활기록부를 구성할 때 법학과에 맞춰서 준비하면 안 된다라는 생각 안 드십니까? 특히 진로희망에다가 판사, 변호사, 검사, 법조인을 써버리면 대학교에서는 진로희망을 볼 수는 없지만 학교 선생님들이 진로희망을 보고 진로활동이나 동아리 활동에다가 법법법법법법 하고 법 얘기를 떠들기 시작할 겁니다. 그렇다면 대학교가 로스쿨 라인을 뽑을 때 사회계열이나 행정이나 사회학과 아이들을 뽑는데 이렇게 판사 변호사를 써서 법법법법법 써놓으면 나중에 대학교에서 사정관이나 아니면 전공적합성을 보는 교수들이 봤을 때 충성심의 문제를 제기하지 않을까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로스쿨을 가고 싶어하는 아이들이 진로희망에다가 판사, 변호사, 검사 같은 건 안 썼으면 좋겠어요. 그냥 학과를 좀 잘 찾아서 준비하는 게 훨씬 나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학과를 컨슈가 추천해 드릴까요? 바로 행정학과, 한양대 정책학과나 사회학과, 철학과, 경영학과를 일단 추천을 드리고 싶고요. 글로벌 리더 같은 경우는 네, 성균관대 때문에 넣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과 아이들 같은 경우는 산업경영이 전 괜찮다라고 봐요. 그리고 자유전공, 이 라인이 저희 컨슈가 추천하는 로스쿨을 갔을 때 네, 하면 좋은 과들이다. 그래서 행정학과나 사회학과 쪽으로 진로 희망을 잡았으면 좋겠고요. 대신 행정학과나 사회학과 라인으로서 진로를 잡고 연구를 하더라도 그 안에다가 법을 도구화시키면 되지 않을까요? 법이라는 게 주력이 아니고요. 어떠한 연구를 하는 데 있어서 하나의 도구를 법으로 잡아서 네, 수단으로 쓴다라면 네, 법 얘기도 좀 집어넣을 수 있지 않을까요? 이런 식으로 해서 진로희망 라인과 학과 라인을 정하고 로스쿨을 준비하는 게 더 네, 맞다. 현실적으로 이게 맞아요. 그러니까 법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중심을 잡지 마시고요. 내가 가고자 하는 학과를 중심으로 구성하는 게 훨씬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대학교 갈 때는 이런 과를 보고 가는 거죠. 그리고 대학교 가서 로스쿨을 가겠다라고 라인을 잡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오늘 준비한 방송은 여기까지이고요. 로스쿨에 대해서 잠깐 얘기를 해봤습니다. 로스쿨은요, 솔직히 법대를 가는 게 정석이지만, 네, 대한민국 네, 입시 정책과 대학교 정책은 로스쿨은 법대 라인이 아닐 수도 있기 때문에 내가 대학교를 갈 때는 법보다는 다른 학과들을 좀 생각하고 그걸 가서 네, 운영하는 것이 훨씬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지금까지 합격을 하는 디엔에이 서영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